3세대 All New The New 카니발부터 꾸준한 인기로 장착을 진행 중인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신형 루프박스. 고객님들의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제품 개선에 대한 문의의 내용들을 놓치지 않고 보완하고 있으며 개선하여 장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버튼식으로 문을 여닫았던 방식에서 루프박스 전용 키와 핸드폰 NFC 모드로 편리하게 문을 여닫을 수 있는 방식으로 리뉴얼되었으며, 그 외에는 기존 슈퍼디럭스 루프박스와 동일하며 국내 최초로 루프박스 후면에 하이리무진 차량처럼 보조제동 등 LED tail lamp가 탑재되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와 디자인까지. 올 추석 연휴는 무척 길게 잡혀있죠. 가족들과 풍성한 명절을 보내시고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매장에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신형 루프박스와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석맞이 이벤트로 식빵 등 시공이나 차량용 디퓨저 증정을 진행 중입니다. 기나긴 연휴 루프박스 장착으로 수납 걱정 날려버리고 즐거운 고향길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루프박스들이 있지만 양문 독립개폐 일체형과 보조제동 등을 처음으로 선보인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단연 최고의 루프박스죠. 차량과 완벽 밀착 장착을 위해 차량 지붕 위에 있는 roof rack 2개는 탈거가 된 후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 루프박스 밑에는 쿠션을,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 깔아두고 쿠션도 함께 부착 후 장착이 시작됩니다.
제가 루프박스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무려 80kg 하중에도 견딜 수 있다는 거 튼튼하게 제작했답니다. 소재는 FRP로 만들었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국내 루프박스 제품 중 유일하게 루프박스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내구성을 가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이며, 차량 지붕 위에 올려진 루프박스를 차량과 튼튼하게 고정하며 LED 점등을 위한 배선 작업도 이루어집니다. 차량 지붕과 완벽 밀착으로 장착되어 풍절음 뒤틀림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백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루프박스 위에 샤크 안테나가 올려져 장착이 되는데요. 샤크 안테나를 위로 올렸을 때의 총 높이는 약 2045mm로 2.1m 표시된 곳은 대부분 통과가 가능하고 주행 시 확인을 잘 하시고 운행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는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외 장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차량은 많은 사람들이 타기에 적합한 차량이지만 물건을 수납할 공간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썬루프를 옵션으로 장착되어 출고된 차량들도 썬루프를 포기하시고 루프박스를 올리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거리, 시간적으로 여의치 않으시거나 신차 출고를 저희 매장으로 하셔서 루프박스 외 다양한 용품을 장착 중이신 고객님들 많으신데요. 다양한 방법으로 장착이 가능하니 고민하지 마시고 튜닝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리뉴얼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신형 루프박스의 문여닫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가 드리는 두 장의 전용 카드로 터치하셔서 사용하시거나 항상 휴대하고 다니시는 핸드폰으로 터치하여 편리하게 적재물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루프박스 장착 후 기사님께서 루프박스 주의사항과 사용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간단한 방법으로 문여닫이가 가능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가 차별화된 이유는 외관에도 있지만 루프박스 내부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위생적인 이중 마감 처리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를 사용한 프리미엄 루프박스입니다. 좌측 우측 4개 가스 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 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야간과 어두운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편리하도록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정등, 문이 닫히면 자동으로 소등됩니다. 저희 매장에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신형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전용 매트와 그물망을 증정해 드리고 있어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루프박스 후면에 반사판이었었죠. 이 부분이 보조제동 등 면발광 LED tail lamp로 바뀌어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되었습니다. 1년의 준비기간을 거쳐 튜닝협회 인증된 보조제동 등은 간단한 QR코드 등록으로 합법화 승인되어 주행 가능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보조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고 있으며, 가져오시지 않으셨거나 자동차 등록일이 며칠 안 되면 차량번호 전산 조회가 되지 않아 QR코드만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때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보시고 QR코드를 붙여주세요. 카니발 차량에는 고정식 사이드 스텝부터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정말 다양한 사이드 스텝들이 있는데 용도와 취향에 맞춰 선택하셔서 장착을 진행해보세요. 그래비티 정품 사이드 스텝은 출고 시 장착되어 나오는 상품으로 차량 색상과 상관없이 장착이 됩니다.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은 차량 색상과 동일하게 혹은 all black으로 장착이 가능하고 동일한 상품이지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4세대 카니발 KA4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차량의 지붕 위와 옆은 똑같기에 루프박스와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커트 실은 호환이 가능하고 4세대 카니발 KA4 차량도 꾸준히 루프박스와 바디킷 세트, 비스콘티 등 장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SD 루프박스는 순정 도어로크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견고하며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없는 안전한 루프박스로 남녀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주차 방향 걱정 없이 좌우 어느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용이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으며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 세차장 이용 시 어닝을 탈거 후 세차하셔야 하며 요즘 자동 세차가 가능한 곳도 있으니 꼭 확인 후 세차를 진행하세요. 저희 매장으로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러 오셔서 추가로 많이 장착하시는 상품이 바로 사이드 스텝인데요. 차체가 높은 카니발 차량에는 사이드 스텝이 필수이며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을 해주며 어린이와 노약자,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필수 품목입니다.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프랜드는 당일 예약 즉시 장착이 가능하고 대형 창고형 매장으로 다량의 RV SUV 차량용품을 보유 중으로 판매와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장착하시는 대기 시간 동안 저희 매장의 두 곳의 넓은 대기실에서 따뜻한 음료와 영화 관람을 이용하셔도 되고 주변에 스타필드, 킨텍스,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할 장소들이 많이 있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사용하실수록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멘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9월 21일부터 10월 4일까지 진행되는 추석맞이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루프박스 장착하시러 방문해주세요. 루프박스는 실제 꼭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해드리며 대원지프랜드 주차장에는 4세대 카니발, KA4 스노우화이트 펄 차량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펄 차량의 풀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RV SUV 차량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장착하세요.